안녕하세요. 습관TV입니다. 경주는 지금 현재 점심시간 기온은 영상 5.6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발은 시원합니다. 소름 돋을 정도는 아닌데 딱 적당하게 시원하게 냉수 마찰하는 느낌 듭니다. 이 겨울에는 냉수 마찰 효과가 있는 것이 바로 발바닥으로 차가운 땅을 딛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몸에 활력이 확 돌고 정신이 번쩍 드는 느낌이 듭니다. 첫 번 이렇게 여름에 맨발 걷기를 했을 때도 여름에 늘 따뜻한 신발 속에, 갑갑한 신발 속에 있다가 확 드는 느낌, 그 느낌이 너무 좋아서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맨발 걷기 효과는 이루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많습니다. 첫 번째로 치는 것이 바로 지압 효과인데요. 이것은 누구에게나 적용됩니다. 발로 땅을 딛고 설 수만 있다면 너무 좋습니다. 특히 겨울에 바깥 출입이 불편하신 분들, 또 실내에서도 자갈 지압판, 또 몽돌 지압판 이런 것들은 따로 안 만드셔도 10,000원대, 20,000원대 구매하시면 50cm, 60cm 되는 지압판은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서 TV를 보실 때 그냥 앉아서 소파에 등을 기대고 보시지 말고 일어서서 하나 지팡이나 이런 걸 짚으시든지 아니면 그냥 위에 올라가셔서 제자리 걸음을 걸으시면서 TV를 보시면 됩니다. 드라마 하나 보고 나면 3, 40분 지나가잖아요. 그러면 운동이 꽤 됩니다. 그러니까 처음 이 지압판을 사용해서 하시고 나면 발에 쥐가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워낙 지압을 하지 않은 분들은 갑자기 체중을 실어서 발바닥 전체가 체중으로 지압을 하니까 약간 무리가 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럴 때는 당황하지 마시고 또 발을 주물러 주시고, 아, 이게 이 발이 내가 약한 상태여서 그렇구나 하시고 발을 잘 주물러 주시고 또 강도를 조절하시면서 계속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 발에는 무수한 인대와 근육이 탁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이 발 근육과 인대가 강화되는 데는 다소 시간이 걸릴 수 있으니까, 아이고 발이 더 아프네, 또 발목이 아프네, 이런 분들도 살짝 조절만 하시면서 멈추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다 보면 점점 발바닥 근육과 발목 근육과 인대들이 튼튼해져서 이제 산에 올라가도 될 만큼 강해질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맨발 산행 중인데요. 점심시간을 기해서 한 30, 40분 코스로 이렇게 왔다가 내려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반환점이 가기 전에 올라가다가 시간이 되어서 하산하는 길에 있습니다. 체중을 실어서 지압을 하는 게 왜 좋냐 하면, 지압을 하면 혈액순환이 왕성해집니다. 그리고 발바닥에 연결된 지압점을 통해서 인체의 무수한 장기들의 혈액이 왕성하게 공급이 됩니다. 혈액이 팽팽팽 돌면서 또 시들어 있고 말라 있던 곳에 화초가 물이 있으면 쫙 하고 피어나는 것처럼 인체의 각 장기들이 활력을 얻고 혈액이 왕성하게 돌면서 생기가 돌립니다. 때로는 맨발 걷기를 처음 하시고 아이고 어지러워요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평상시에 조금 덜 흐르던 혈관 등이 빵빵 뚫리면서 너무 빨리 혈액순환이 되는 경우도 있고, 또 활동을 안 하던 위축되어 있던 혈관들이 확장이 되고 팽창을 하면서 왕성하게 혈관 지도가 탄탄하게 다시 이렇게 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소 어지러움을 호소하는 경우도 있고요. 아, 이게 부작용인가 명현현상인가 하지만 그것은 워낙 또 혈관이 좋지 않아서, 혈액순환이 좋지 않아서 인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또 넘어지지 않도록 페이스를 조절하면서 또 지팡이나 이런 것들을 짚고 하시면서 안전한 땅으로, 이렇게 거친 땅 말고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안전하고 부드러운 땅 위주로 먼저 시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겨울에 이 맨발 걷기 쉽지 않죠. 하지만 세상에는 하다가 그만둬도 되는 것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두면 큰 손해가 오는 운동도 있죠. 또 식사는 그만두면 큰 몸에 손해가 오잖아요. 다른 거는 음료수나 과일은 안 먹어도 큰 손해가 당장 오지 않지만 호흡, 이거 그만두면 큰 몸에 해가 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맨발 걷기는 모든 운동의 아버지, 어머니와 같습니다. 그래서 무슨 운동을 하시든 마무리는 맨발 걷기로 딱 마무리 하신다, 이런 생각을 해주시면 맨발 걷기에 큰 부담이 줄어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맨발 걷기의 핵심 효과 중에 이 지압 효과, 탁월한 능력을 가진 지압 효과이기 때문에 꼭 실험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맨발 걷기를 하면 이게 미토콘드리아라고 아시죠? 발전장치, 세포에 에너지를 공급하는 발전장치인데요. 미토콘드리아에 전자가 부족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면 발전이 제대로 되지 않는 거예요. 마치 영양이 부족하면 시들시들한 것처럼 말입니다. 힘있게 미토콘드리아가 ATP, 아데노신 3인산을 생성하기 위해서는 전자가 잘 균형이 맞아야 됩니다. 근데 현대인들은 활성산소가 많고 또 자유전자, 전자가, 음전자가 부족한 상태에 있습니다. 그래서 활성산소가 짝을 이룬 원자나 분자이기 때문에 그것이 인체의 각종 성인병, 염증을 일으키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땅에 접지를 하면 이 활성산소가 중화가 됩니다. 왜? 자유전자가 계속해서 올라오기 때문이죠. 이 발바닥을 통해서 전자가 올라와서 전자의 불균형을 바로 잡아줍니다. 그래서 미토콘드리아에 전자가 계속 공급되면서 발전을 하고 ATP를 왕성하게 생성하면서 우리 몸에 활기가 넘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왜 맨발 걷기 하면 등산화를 신고 몇 시간을 걸어본 적도 많이 있는데 그때는 정말 피곤합니다. 하고 나면. 왜 피곤할까요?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습니까? 몸을 운동을 했으니까 근육에도 피로물질이 쌓이고 당연한 거죠. 그렇지 않습니다.
방전되었기 때문입니다. 전자를 잃어버렸기 때문이죠. 에너지를 계속 소모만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인체가 맨발 걷기를 1시간, 2시간, 3시간 맨발로 산길을 걷지 않습니까? 굉장히 피곤할 것 같고 힘이 들 것 같고 한데 힘은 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근력이 약해서 그럴 수도 있고 폐활량이 약해서 그럴 수도 있고 근골격계가 아직 약해서 그럴 수도 있는데 힘은 들지만 피곤한 느낌은 없습니다. 너무 신기하죠? 힘든지는 하지만 피곤하진 않다. 이것이 비밀입니다. 왜냐하면 미토콘드리아에 계속해서 자유전자가 보충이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ATP를 생성하고 세포의 활기를 주는 역할을 합니다. 생기가 도는 거죠. 그래서 맨발 걷기를 하고 내려오면 저도 신발을 신고 등산을 하고 나오면 등산한 시간만큼 쉬어줘야 됩니다. 잠을 자든지. 그런데 맨발로 걷고 나면 바로 일상으로 복귀를 해서 업무를 봐도 전혀 피곤하지가 않습니다. 피곤하지가 않는 이유는 또 한 가지 있습니다. 조금 더 깊게 들어가자면 이 맨발로 걸으면 우리 몸에 자유전자가 들어오고 또 활성산소가 중화가 되는 것까지는 여러분 기본적으로 아시죠? 그리고 발바닥의 아치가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인체의 최고의 신의 걸작품이라고 하셨거든요. 그것처럼 구조가 굉장히 신비롭게 되어 있습니다. 마치 스프링 같기도 하고 또 아치 구조의 또 고대의 건축 양식이죠. 지금도 다리나 이런데 건물에, 건축물에 주로 사용되기도 하는데요. 아치 구조가 굉장히 안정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스프링처럼 펴졌다 오므려졌다 하면서 발등으로 대동맥이 흐르고 있는데 그 대동맥을 열었다 닫았다 그걸 반복하는 일들을 맨발로 걷는 동안에 하게 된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펌핑 역할, 혈액이 심장에서 왔다가 발끝으로 왔다가 다시 심장으로 한 바퀴 순환을 해야 되는데 이제 나이가 드시고 혈관이 약해지고 탄력을 잃고 혈액도 또 좋지 못하고 이런 여러 가지 일이 겹쳐지면 힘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혈압을 높이는 거죠. 그리고 혈압이 높아지면 에너지 소비가 또 많이 되니까 그만큼 활성산소도 많아지고 또 인체 힘이 빠지는 거죠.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 있으면 혈관이 굉장히 빨리 돌잖아요. 펌핑이. 그렇게 되면 진이 빠진다고 합니다. 그것처럼 에너지가 너무 빨리 소모가 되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근데 이 맨발로 걷기만 해도 발바닥 아치가 펴졌다 오므려졌다 하는 동안에 대동맥이, 발등에 있는 대동맥이 열렸다 닫혔다 하면서 마치 짜올려 주듯이 제2의 심장 보조 펌프 역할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힘 안 들이고 발끝으로 내려왔던 혈액이 원활하게 다시 심장으로 들어가니까 혈류의 속도도 굉장히 빨라지고 혈액의 양도 순환도 양도 많아지니까 당연히 만성 피로가 사라지는 것은 지극히 당연하죠. 그리고 피부가 밝아지고 맑아진다든지 또 검버섯이 많은 분들이 엷어진다든지 그리고 아토피나 건선이나 이런 피부질환, 자가 면역력이 약해서 생기는 그런 질환들이 어느 사이에 스르르르 희미해지고 사라지기 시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등산화를 신고 오래 하면 몸이 무척 피곤한데 신발을 신고 하시면 맨발로 걷는 동안에 발바닥 아치가 펌핑을 계속하기 때문에 혈액을 계속해서 모세혈관까지 또 이렇게 보내주고 또 회수하고 이런 역할을 감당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 하는데 심장 하나로 가만히 앉아서 혈액 펌핑을 중력을 거스리고 돌려면 힘이 들잖아요. 그것을 발바닥 아치가 움직이는 동안에 보조 펌프를 하나 더 달아준다. 내 인체에 펌프를 하나 장착한다. 옵션으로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인체에 혈액이 원활하게 또 공급되는 원리가 또 있습니다. 그게 표면전하라고 하는데요. 우리 몸에 자유전자, 음전하가 많이 올라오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하면 같은 극끼리는 서로 밀어내고 반발하는 힘이 세집니다. 그것이 표면전하가 높아진다, 상승한다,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땅은 자유전자, 음전자이기 때문에 음전자가 또 맨발로 어싱을 하는 동안에 몸으로 이렇게 올라옵니다. 자유전자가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그래서 적혈구에 음전자가 탁 따닥따닥따닥 붙으면 어떻게 됩니까? 같은 음극끼리는 서로 밀어내는 힘, 반발하는 힘, 뚝뚝 떨어지려는 힘, 그게 바로 표면전하인데 그걸 수치로 나타낸 게 제타전입니다. 그러니까 표면전하가 상승하고 제타전이 상승한다. 이것은 피가 엉켜있고 붙어있고 이런 피들이, 분자들이 뚝뚝뚝 떨어진다는 거죠. 재배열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혈액이 묽어지는 효과, 그 혈액 희석 효과라고 하죠. 뭉쳐있고 하면 작은 모세혈관으로 통과할 때 못하잖아요. 그래서 어떤 거는 들어가고 어떤 거는 혈액은 안 들어가는 거예요. 안 들어가면 그 부위에서 부종이 생기기도 하고, 또 혈액량이 적으면 말초혈관에 무리가 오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수족냉증, 손발끝이 시리거나 아주 차가운 분들, 그 때문에 고생하는 분들도 많이 생기는 이유가 그것입니다. 근데 어싱 효과로 제타전이가 상승하면서 우리 몸의 적혈구 세포들이 따닥따닥 붙어있던 세포들이 두둑두둑 혈액이 희석되는 것처럼 묽어지면서 심혈관 질환, 뇌혈관 질환이 예방이 된다는 사실, 그리고 심혈관계가 별로 건강하지 못한 분들도 상당히 효과가 좋다는 사실. 그래서 특히 이제 겨울에 위축되기, 혈관이든 뭐든 위축이 되잖아요. 근골격계도. 그럴 때 따뜻한 날 택하셔서 서서히 맨발 걷기로 이렇게 운동을 하시면, 특히 이제 건강이 좋지 못한 분들은 털모자를 꼭 쓰셔야 합니다. 발바닥 외에는 모든 부위가 따뜻하도록 감싸줘야 합니다. 특히 맨발이 부담스러운 분들은 수면 양말을 신고 걸으시는 게, 신발을 신고 하면 밑창과 깔창에서 아치의 구조를 탁 막아버립니다. 그래서 아치가 스프링처럼 작동을 안 하거든요. 그래서 당장에 걷기에는 편해도 혈액의 펌핑 효과, 그것은 경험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혈액이 아치가 하는 역할이 또 있습니다. 근골격계를 부드럽게 합니다.
발바닥 아치가 왔다 갔다 하면서 또 인체에 혈액을 공급하고 또 피가 돌기 시작하면 혈색이 좋아지고 근육과 또 인대나 이런 관절 이런데 혈액이 원활하게 공급되면 그것 꼭 영양을 공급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인체의 몸이 부드러워지고 살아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겨울 맨발 걷기 조금 부담스러울 겁니다. 그러나 차근차근 조금씩 조금씩 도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